여러분 반갑습니다. 2020 충청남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 사회를 맡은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장 박성순입니다. 올 한 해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폭우 피해의 신속한 복구를 위해 따뜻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헌신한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을 모시고 성대하게 기념식을 진행했어야 하지만 코로나19의 전국적 확산 영향으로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어 저 역시 몹시 안타깝습니다. 직접 만나 응원하고 지난 활동을 격려하지 못하더라도 온라인 기념식으로나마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조금 위로의 마음을 가져봅니다. 영상 속 저와 함께 2020 충청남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에 함께해 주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2020 당신과 함께한 안녕한 충청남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께서 도내 곳곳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쳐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멋진 활약상을 엮어보았습니다. 영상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처음엔 쉽게 여겼죠. 금세 또 지나갈 거라고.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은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 잊지는 않았잖아요.
간절히 기다리잖아요. 서로 믿고 함께 나누고 마주보며 같이 노래를 하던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코로나19 확산이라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이처럼 많은 봉사활동을 펼쳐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코로나19 하루빨리 종식되어 지금보다 더욱 다양하고 활발한 자원봉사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 임동규 이사장님이 전하는 메시지를 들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임동규입니다. 2020년 충청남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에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계시는 자원봉사자와 여러분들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 한 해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코로나로 인하여 자원봉사자들의 현장에서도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특히 방역, 지침 준수 이면에는 자원봉사 현장의 활동에 많은 위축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내의 자원봉사자들은 감염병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들을 펼쳐주셨습니다. 부족한 마스크를 만들어 나누어 주셨고 구석구석 방역과 소독에 나서는가 하면 재난에 취약한 이웃의 안부를 묻고 물품을 지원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폭우 피해가 발생했던 천안과 아산, 금산, 예산 등에 제일 먼저 달려가 피해 복구를 위해 구슬땀을 흘리셨습니다. 전염병의 위기와 재난의 현장에서 일상의 삶을 지키기 위해 헌신한 분들이 바로 자원봉사자와 자원봉사센터 관리자 여러분들이었습니다. 영상으로나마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특별히 그간의 활동 공로로 오늘 표창을 받으시는 수상자 여러분께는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코로나19는 현재 진행 중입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지역의 안전 지키시고 이웃의 안부 물으시고 도민 모두가 안심하는 충청남도가 될 수 있도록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를 비롯한 15개 시군 자원봉사자센터가 여러분 곁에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더 행복한 충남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양승조 충청남도 도지사님, 김명선 충남도의회 의장님, 김지철 충청남도 교육감님이 보내주신 메시지를 차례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남도지사 양승조입니다. 당신과 함께한 안녕한 충청남도 2020년 충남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 개최를 210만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주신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 임동규 이사장님, 박성순 센터장님, 그리고 금년 안에 그 누구보다 힘든 활동을 해오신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더불어 잘 사는 충청남도를 만들기 위해 헌신해 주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자원봉사는 나눔과 헌신의 단계를 넘어 그 의미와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금년 코로나19 수해 피해 극복 과정은 물론 저출산, 고령화, 양극화 극복 등의 복잡한 사회문제 해결에도 그 해법이 되고 있습니다. 3대 위기 극복을 위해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우리 사회를 보다 따뜻하고 살기 좋게 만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활동이 지금과 같이 이어진다면 저는 머지않아 지금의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욱 살기 좋은 더불어 잘 사는 충남을 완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자원봉사가 미래 사회 발전의 커다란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사회복지, 환경보존 등 다양한 봉사활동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더 따뜻하고 행복한 충남을 위해 함께 뜻을 모아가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의 뜻깊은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충남 자원봉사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남도의 의장 김명선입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2020 충청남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을 220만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회적 약자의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자원봉사자 여러분은 벽을 허물고 행복 공동체를 만드는 든든한 지렛대이며 사랑의 메아리입니다. 코로나19와 경기 침체로 우리의 삶이 많이 팍팍해졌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어려운 여건 속에도 묵묵히 봉사정신을 발휘하신 여러분께 큰 감사와 격려를 드립니다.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도에도 기쁜 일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청남도 교육감 김지철입니다. 충청남도 자원봉사자의 날을 맞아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지역을 위해 헌신해 오신 자원봉사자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자원봉사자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특히 오늘 자원봉사 유공으로 표창을 받으신 수상자 모든 분들께 거듭 축하드리면서 노고와 또 수고에 대해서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행사를 마련해 주신 양승조 도지사님과 도의회 김영선 의장님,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 이동규 이사장님과 박성순 센터장님을 비롯한 관계자와 또 시군 담당자 모든 분들께도 진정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해에는 수백만 명의 국민들이 자원봉사에 함께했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는 소독과 방역, 격리자 지원, 마스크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충남의 학생들도 생활방역을 실천하면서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는 봉사활동을 계속해왔습니다. 특히 번역을 하거나 녹음을 하는 것, 또는 어르신들께 책 읽어주기, 또는 한글 문서 입력, 온라인 홍보, 또 마을의 역사를 기록하는 책을 만들거나 또는 어르신 자서전 써드리기, 그림 그려드리기 등 비접촉식 봉사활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는 보상을 구하지 않는 봉사는 남을 행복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행복하게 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나누는 행복, 참여로 하나 되는 자원봉사를 펼쳐오신 우리 충남 도내 자원봉사 여러분이 더 행복한 충남을 만들어가는 주역이십니다. 앞으로도 세상을 잇는 자원봉사를 통해 따뜻한 지역 공동체를 다 함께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충남교육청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원봉사 유공표창을 받으신 모든 수상자 여러분 축하드리면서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주인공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우리 자원봉사자들에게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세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는 2020 자원봉사 유공자 표창을 받으시는 분들을 차례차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준비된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지금까지 당신과 함께한 안녕한 충청남도 2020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계획하였던 일들 잘 마무리하시고 2021년 새해 더욱 밝은 모습으로 자원봉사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장 박성순이었습니다. 안녕!